안녕하세요, 아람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이고요. 지금 보다시피 날이 밝은데 미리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 친구네 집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자고 올 수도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찍으면 조금 민망하잖아요. 그래서 미리 찍으려고 하고 아마 밤이 돼도 오늘 일정이 이렇게 딱 친구 이제 만나러 가는 것밖에 없어서 아마 감사할 일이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을 것 같아서 미리 찍고 나가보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 7월 9일 화요일에 감사한 일들은 일단 제가 오늘 저를 새롭게 또 알아가는, 인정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어요. 뭐냐면 제가 올해 들어서 이것저것 지원서를 쓰면서 자기소개서를 가장 많이 쓴 해였는데 많이 쓰면 쓸수록 조금 이렇게 업그레이드? 발전하는 부분이 있기야 하겠지만 자꾸 제한에 갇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쓸 자기소개서는 없지만 앞으로 이제 나를 소개하는 자리는 계속 많을 테니까 좀 그런 걸 공부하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아침에 그런 이제 자리를 다녀왔거든요. 근데 이제 그 무슨 진단이었? 어? 꺼지는 거 아니겠지? 뭐 말하고 있었지? 아, 이렇게 막 제가 이렇게 설문을 해가지고 저의 성향을 이렇게 파악해줘서, 잠깐만, 나 지금 과부하가 온 것 같아. 파악해줘서, 이거 진짜 리얼로 찍기 힘드네요. 해가지고, 저의 성향을 이렇게 조금 나타내주는, 이렇게 설명해주는 그런 진단을 받아서 들었는데, 제가 항상 고민이었던 게, 이제 거의 예술하는 사람들 보면, 막 같이 엄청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많이 주변에서 그러는데 저는 갈수록 그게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MBTI가 ENFP임에도 불구하고 막 그렇게 다 같이 회식 자리 이런 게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갈수록. 처음에 안 그랬는데 물론 이제 그런 어떤 그렇게 변하게 된 계기가 있기도 했지만 그래서 너무 변하는 것 같아서 이 일 자체는 너무 좋은데 나의 성향과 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의 성향과 나의 성향이 안 맞는 것 같다고 많이 느끼면서 좀, 아, 내가 이상한가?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근데 물론 이런 진단 결과가 정답은 아니지만 그 진단 자체에서 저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으로 나와 있진 않는데 그 선생님께서 그걸 보시고 그렇게 이제 그 그러겠다 이렇게 추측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조합이면 그런 성향이다 이렇게. 그래서 그걸 듣고 그런 결과지가 전부는 아니지만 그 결과지가 그렇게 나오는 걸 보고 이렇게 뭔가 수치나 어떤 이렇게 나온 걸 보니까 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사람이구나. 그거를 이제 조금 한 번 더 받아들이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사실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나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게 저도 항상 노력하거든요. 근데 또 한 번 그런 이제 그, 이, 그런 게 되었다. 그래서 살짝 제가 어제는 조용조용 혼자 찍었는데 오늘은 집에 가족들이 있어요. 그랬더니 조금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분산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리 가족들이어도 부끄럽거든요. 네. 그러고요. 두 번째는 제가 지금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그 눈다래끼가 또 났어요. 났던데 제 일상 브이로그 보신 분이 계시다면 아시겠지만 제가 눈다래끼가 크게 났었거든요. 근데 그게 좀 흉 같은 것만 져 있고 세수하거나 어떤 피곤한 날엔 빨갛게 이렇게 흉처럼 올라오긴 하는데 그거 아니면 이렇게 티가 안 났었거든요. 그럼 또 난 거예요. 재발해가지고 아 했는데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왠 줄 아세요? 저는 지금 바로 병원에 들렸다가 친구를 만나러 갈 거거든요. 제가 전에는 이 눈다래끼가 나도 그냥 약 먹으면 낫겠지 이러고 안 갔었어요. 그러다 진짜 커졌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렇게 멀리서 보면 티 많이 안 나죠? 진짜 조그맣게 나가지고 이때 빨리 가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눈다래끼가 났음에도 감사할 수 있다. 왜냐면 저는 2달 전에 눈다래끼가 났을 때랑 지금이랑 달라졌으니까. 바로 병원에 <laughs> 가기로 마음먹게 되었으니까. 엄마가 방에 들어가셨는데요. 네, 네, 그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친구를 만나러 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왜냐면 제가 이 친구네 집에 놀러 가기로 한 게 6년 전, 거의 6년 전이거든요. 근데 6년이 지나고 나서야 약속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내일도 보러 와주세요. 우리 지금 더 볼 수 있는 날이 97 플러스 알파예요. 그러니까 또 보러 와주시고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감사한 일이 있었나요? 어제보다 1%라도 더 감사한 일 가득한 하루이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수선할 수도 있어요, 영상이. 저도 찍으면서 조금 어수선해요. 네, 그렇고요. 진짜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아마 밤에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 미리 좋은 밤 되세요. 안녕.